11월 차 22년도 마지막 세미나입니다. 그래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림국제대학원 대학교에서 겸임 교수를 맡고 있으면서 또 강남연세 언어치료연구소에서 아이들과 또 성인들 또 청소년들 만나고 있는 이상은이라고 합니다. 주제가 그렇게 무겁지는 않은 주제예요. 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어떤 주제이면서도 까다롭기도 하고 어떻게 놀이를 해야 되는지, 어떤 놀잇감을 써야 되는지, 어떤 놀잇감을 가지고서 어떻게 또 진행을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소통을 잘하게끔 하기 위해서는 아이로 하여금 의사소통을 더 충분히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이런 많은 요소들이 필요합니다. 언어적인 요소, 말적인 요소, problem solving 어떤 문제 해결력이라든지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인터랙션 하는 거라든지 인지적인 측면, 그리고 감정을 조절하는 거, 그리고 자기 조절하는 것들이 정말 많이 필요한데요. 참 어렵잖아요. 이렇게 많은 여러 요소들이 있고 요인들이 있는데 소통을 효과적으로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이것을 너무나 잘 이끌어줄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예상이 되시겠죠? 바로 놀이예요. 놀이를 통해서 이 모든 것들을 적절하게 놀이를 해주신다면 이 모든 것들을 전반적으로 발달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놀이를 생각할 때 영유아 아이들의 유아 혹은 이제 좀 지적 능력이 떨어지는 친구들의 경우에는 초등학생이 되기도 학령기가 되기도 하죠. 이런 친구들에게 놀이를 항상 생각할 때 정말 만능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만능 칼 있잖아요. 스위스 칼, 이런 맥가이버 칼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놀이만 조금 잘해주어도 언어도 늘어나고 발음도 좀 더 좋아지고 사회적인 social cognition도 좀 더 좋아지고 여러 가지 소통학적인 부분에 소통적인 부분에서도 많은 부분을 이끌어낼 수 있는 게 이 놀이입니다. 언어 발달 단계별로 어떤 놀잇감을 사용해 보면 좋은지, 한 가지 놀잇감으로 발달 단계에 따라서 어떻게 놀아보면 좋은지를 좀 다뤄볼 거고요. 그리고 그 끝부분에 가서는 증상에 따라서 자폐 스펙트럼, 조음이나 말더듬, 지적장애 같은 친구들한테 어떤 놀잇감으로 어떻게 유도를 해보면 좋은지를 좀 간단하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발달 단계에 따라서 이제 언어 목표를 잡잖아요. 그렇죠? 근데 놀잇감이 하나라고 할지라도 놀잇감이 하나지만 여기에 따라서 언어 이전기에 할 수 있는 놀이도 있고요. 이 한 가지 놀잇감을 가지고 언어 이전기에 할 수 있는 놀이도 있고, 한 낱말 나올 때 이걸 또 사용할 수도 있고, 두세 낱말 나올 때 이걸 또 사용할 수도 있고, 문장 수준일 때도 이걸 사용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효율적인 장난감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들을 함께 좀 집중적으로 나눌 거예요. 그래서 사용을 하는 놀잇감이죠. 장난감이에요. 그렇죠? 음식 자르기 장난감이고요. 자, 이게 안 보이나요?
통에 이렇게 들어있고 이게 다 가려지네요. 가려지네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낱말 이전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요. 행동 모방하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아이 그냥 앉혀놓고 짠 했다가 짠 이렇게 하는 거, 그냥 요거를 아이한테 쥐어주고 이렇게 붙였다가 뗐다 하는 거 모방할 수 있도록, 혹은 한 손으로 들고 있고 선생님 아이가 들고 있으면 이렇게 딱 붙이는 거, 이것도 좋고요. 짝 찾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런 거 해보시면 좋고, 이때부터 기능놀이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런 칼 같은 도구를 가지고 이렇게 자르는 거, 아이는 근데 요 낱말 이전 수준의 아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아주 미세하게 소근육을 운동해서 자르기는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그냥 쪼개도 되기는 하지만 이렇게 하는 척 하는 거, 이렇게 소리 내면서 자르는 척 하는 거, 혹은 포크로 콕 찍어서 먹는 척 하는 거, 혹은 접시에 이렇게 담는 거, 이런 수준의 어떤 행동 모방이라든지 그런 어떤 활동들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한낱말 수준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단어를 우리가 적극적으로 아이들한테 이해를 시키고 표현을 이끌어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해주고 여기 중에서 여기 바나나 어디지? 바나나 먹고 싶은데 하면 아이가 이걸 찾을 수 있게끔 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떤 단어를 이해하고 기초적인 단어, 이런 음식 단어 같은 것을 이해하고 또 표현할 수 있게끔 하는 거, 그리고 이걸로 잘라 뭐 만드는 거, 쿡 이런 이성을 입혀도 너무 좋아요. 쿡 찍어서 냠냠냠냠 이런 것도 초기 단어로 너무 괜찮겠죠. 그럼 먹어 괜찮고, 먹어도 많이 하는 거고, 뭐 줘 이런 것도 되죠. 그래서 아이가 요 시기에 한낱말 수준일 때는 또 요구하는 것들을 그냥 이제 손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제스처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말로 하는 것을 알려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환경을 많이 이제 이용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숨겨놓고, 혹은 이렇게 아이가 원하는 거 숨겨놓고 혹은 위에 놔두고 이거 이거 이렇게 하면서 줘, 뭐 주세요가 처음에 어려울 수 있으니까 떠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서 한 음절 정도로 이끌어낼 수 있는 거, 요구하는 그런 화용적인 목표를 가져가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두세 낱말 수준으로 넘어가면 이제 단어를 조합하는 수준이잖아요. 그래서 단어를 조합하는데 명사, 이게 아이가 알고 있는 이런 어떤 기초적인 음식 명사를 알고 있다면 여기에서 일단 몇 개만 조합을 해주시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바나나 잘라, 뭐 잘라 요것도 괜찮고, 바나나 먹어 냠냠냠, 접시에 바나나 놔, 이런 단어 조합하는 거 괜찮고, 그 다음에 초기 문법 형태소로 가르쳐준다 할 때는 요런 걸 가지고 아 이거 누구한테 줄까 하면서 친구들을 막 여러 가지를 준비를 해 놓으시면 좋아요. 기본적으로 놀이를 할 때 이제 요런 뽀로로나 크롱이나 핑크퐁이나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이런 캐릭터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특별히 아이가 더 좋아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사용하면 되는 것이고, 모든 것을 아이와 친숙하게 이제 활동해 볼 수 있는 그런 캐릭터를 좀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아이들한테 두 명 혹은 3명 정도 준비해 놓고, 이거 누구한테 줄까? 크롱한테, 루피한테, 뽀로로한테 하면은 얘가 뭐 누구누구한테는 얘기해도 안 해도 루피 정도 하겠죠. 그러면 선생님이 루피 하고 기다리면 한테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누구누구한테 이런 거 나올 수 있고, 이거 누가 먹을까? 이거 누가 줄까? 누가 했을 때 내가 혹은 누구누가 선생님이 이렇게 이제 나타낼 수 있도록 누구누가 누구누구랑 이런 문법 형태소도 이끌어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초기 의문사 표현하는 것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막 여기저기 숨겨요. 그래서 제가 냉장고도 굉장히 많이 이용하는 편이거든요. 할 때 이따가 말씀드릴 건데 이게 잘 안 보여요. 이게 다 가려지네요. 냉장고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냉장고에 이런 과일 같은 거를 다 넣어놔요. 넣어놓고 이렇게 하면은 바나나 어딨어? 한번 모델링 해주고 아이들이 그것을 따라할 수 있게끔 좀 많이 시도를 해볼 수 있게끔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과일 장난감들의 경우에는 색깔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다양하면서도 기초적인 색깔들이, 아주 기본적인 색깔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럼 빨강, 노랑, 초록 아주 기본적인 색깔들인데 이런 걸 색깔별로 모으는 활동들. 그래서 이런 색깔을 노랑 이렇게 알려주는 것도 괜찮겠죠. 그리고 모양별로 뭐 동그란 거, 뭐 길쭉한 거 이런 걸로 나누는 것도 괜찮고요. 이런 범주화 활동을 해보는 것도 좋은 활동입니다. 문장 수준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역할놀이, 하나의 역할놀이가 아니라 단순한 어떤 상징놀이가 아니라 연결된 상징놀이로 가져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우리가 이거 잘라, 여기다 놔, 먹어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제 놀이를 하는 거예요. 우리 여기 음식점이야 혹은 과일 가게야, 냉장고에서 바나나 꺼내 이렇게 뭐 얘기를 한다든지, 근데 바나나가 상했네? 왜 상했지? 이렇게 어떤 문제를 제시를 해주고, 왜냐면 냉장고에 안 넣어놔서. 그래서 이러한 어떤 시퀀스들이 있잖아요. 뭔가 문제가 나타났다. 이것에는 원인이 있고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하지? 이런 어떤 시퀀스를 가지고 놀이를 연결시켜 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특정 증상에 따른 말, 언어, 놀잇감들 어떤 걸로 진행을 해보면 좋고 어떻게 진행을 하면 좋을까를 간단하게 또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폐 스펙트럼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목표 자체가 상호작용의 목표가 있어요. 뚜렷하다. 부르는 거, 요구하는 거, 그리고 이제 질문하는 거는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질문에 대답하는 거, 어디 있어에 대해서 뭐 여기 대답하는 거, turn taking 하는 거, 눈 맞춤하는 거, 함께 하는 거에 대해서 이 친구가 인식할 수 있게끔 해줘야 되고, 선생님이 상대방이 시그널을 주면 아, 이게 선생님이 뭐 하라는 의미구나를 이 친구가 느낄 수 있게끔 하는 놀잇감이 좋아요. 그렇게 하려면은 원인과 결과가 있는 놀잇감이 좋겠죠. 예를 들면 왼쪽에 있는 거 누르면 뿅 나오는 놀잇감도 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런 것도 시작하고, 그리고 그런 장난감 아주 흔히 아주 어린 아이들, 감각놀이 수준의 아이들이 좋아하는 놀잇감인데, 스펙트럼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막 대여섯 살 됐는데도 이거 너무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누르고 돌아가고 누르면 소리 나고 감각 추구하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놀잇감도 좋아요. 근데 요거를 여기서 감각을 추구하라고 주는 게 아니에요. 이걸 왜 주냐면요. 이걸로 하여금 아이의 반응성을 이끌어내게끔 하기 위해서예요. 아이가 이걸 좋아해요? 그러면 못 누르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똑똑똑 이제 해야지 아이가 똑똑똑 모방하고 하면 아이가 누르고 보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아이가 관심 있고 좋아하는 놀잇감으로 시작을 하고 그것에 대한 적절한 자극이 들어가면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게끔 해주고 거기에 대해서 잘 반응을 해줬으면 칭찬을 해주고 적절한 이제 보상을 해주고 그런 어떤 일련의 과정들이 필요하고 또 공이나 어떤 풍선 같은 것도 좋아요. 그래서 풍선을 주고 받고 주고 받고 공 굴리고 다시 굴리고 그리고 자동차 굴리고 다시 나한테 오고 이런 것들도 좋습니다. 이런 말더듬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도 아주 뚜렷해요. 조음 같은 경우에는 반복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죠. 그것과 비슷하게 말더듬도 유아 초기 말더듬의 경우에는 천천히 긴장 빼고 긴장을 풀고 말하게끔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목표예요. 그걸 반복하면서 체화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즐겁게 반복 운동을 할 수 있게 유도하는 놀잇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여기 제가 몇 가지 제시를 했는데 클레이 하면서 클레이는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고 붙일 수 있고 자를 수 있고 여러 가지 좋은 목표를 잡기도 좋고 그냥 말더듬일 경우에는 천천히 말하는 거 붙여 뛰어 싹 뚝 이렇게 이제 천천히 말을 하는 것들을 계속 반복해 줄 수 있잖아요. 그렇죠? 또 지적장애 친구들은 상호작용은 그래도 또래에 뭐 비교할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반응은 해줘요. 물론 부적절한 반응이긴 하지만 스펙트럼 아이들이랑은 조금 결이 조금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호작용의 그 목표를 두기보다는 원인과 결과를 확실하게 알 수 있게끔 하는 것. 그리고 반복적으로 해서 이 친구가 익혀볼 수 있고 표현해 볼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놀잇감들이 좋습니다. 기능이 그래도 어느 정도 되는 친구들일 경우에는 일반 언어 발달 지연 친구들이 하는 것처럼, 그런데 목표는 더 좀 낮추고 더 반복을 많이 해주면서 시퀀스를 나가게끔 하는 것이 좋겠죠. 예를 들면은 인형이 와서 아, 나 쉬마려워 쉬마려워 그러면은 얘가 표현은 못하더라도 얘를 변기에 데려갈 수 있는 거, 어디야, 뭐 화장실, 이렇게 상황에 적절하게 이야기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좀 중요하고, 이런 활동들을 꾸준하게 계속적으로 반복시켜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23년에는 3회로 제한이 되게 되고요. 4월, 7월, 10월 달에 진행이 되고 마지막 주 수요일 7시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잘 기억을 해 놓으셨다가 함께 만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여드린 자료는 그쪽에 올라갈 예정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희가 2022년도 11월이에요. 그래서 연말 잘 마무리하시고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는 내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